와, 우리 느티나무님 보러 왔어요. 지난번에도 건강하셨는데 오늘 또 어떠신지 표정도 한번 살펴보고. 와, <laughs> 이야, 새잎이 싹 나가지고요. 이제 다 자리 잡아서 너무 이쁜데요? 어, 너무 아름다워. 무척 건강해 보이시죠? <laughs> 무척 건강해, 건강해. 이야, 이렇게. <laughs> 자꾸자꾸 이렇게 나무님들 만나러 오고 보잖아요. 그러면 느낌이 있어요, 느낌이. 느낌이라는 게 그냥 느낌이 있어. <laughs> 와보시면 알아요. 아, 여기 이동 느티나무. 오늘은 날이 좀 흐리고 그래서 그런지 주변에 산책 나오신 분들도 어, 저기 운동 나왔나? 한 분 계시고, 평소에는 원래 저 위쪽으로 많은 분들이 앉아서 쉬시거든요. 그늘이 이 정도면 어마어마하잖아요. 그래서 어, 여기 근처까지 조금 더, 어, 들어갈 수 있으면 좋은데 뭐 안 그래도 되고요. 마을 아낙네들이 그늘 뛰기도 했다. 이십일 미터예요, 수고가. 와, 이쪽으로 나뭇잎을 가까이 볼 수가 있어요. 와, <laughs> 싹 어떻게 나뭇잎이 새로 아주 건강하게 사백 년, 사백 년 맞죠 아마? 사백 년 되셨는데 지금 사백오십 년 되는 거죠? 사백오십 년 되셨는데 이렇게 건강하셔. 와, 좋아요, 좋아. 제가 항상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나무님들 만나러 다닐 때는 우리 어렸을 때 할머니 만나러 가는 느낌 막 그렇다고 그랬잖아요. 그렇게 기분이 좋을 때도 기분이 나쁠 때도 우울할 때도 행복할 때도 언제든지 와도 언제든지 이렇게 보듬어 주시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우, 나무님들이 너무 좋아요. 나무님들이 너무 좋아요. <laughs> 어, 이 자리에서 계속 건강하게 잘 지켜주세요. 어, 좋습니다. 여기 이동 느티나무입니다. 저쪽이 어, 중앙역이죠. 중앙역이고요. 이쪽으로 쭉 가면 저기가 어, 한대앞역이네요. 중간에 딱 있어요. 그렇게 얼마 멀질 않아요. 그리고 또 이쪽으로 산책로가 쫙 있어요. 산책로 따라 쭉 오시면은 한 바퀴 돌아보실 만해요. 좋습니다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. 그런데요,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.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.